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악령아, 물러가라!
나 메리야. 나랑 같이 놀자. 지금 쓰레기장에 있어.
누구야? 거기 누구 있어?
꼭꼭 숨어라.
누구야? 당장 나오지 못해!
어디 어디 숨었니? 나무 뒤에 숨었다.
여보세요? 누구 찾으시는 거예요?
나 메리야. 지금 너희 골목 모퉁이에 있어.
아이,
달아나! 그 녀석은 인간이 아니야!
Our allies' hero has fallen.
여보세요? 죄송한데 도대체 지금...
나 메리야. 지금 너희 집 앞에 있어.
여보세요?
나 메리야. 지금 이 뒤에 있어. <laughs> 아니야, 그쪽이 아니라 이쪽이야. <laughs> 아니, 이쪽이라니까. <laughs> 안녕, 나 메리야. 나랑 같이 놀지 않을래? 혜미야?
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 어디 어디 숨었니? 나무 뒤에 숨었다.
나 메리야. 나랑 같이 놀자. 지금 쓰레기장에 있어.
악령아, 물러가라!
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 어디 어디 숨었니? 나무
여보세요? 누구 찾으시는 거예요?
나 메리야.
뭐하고 놀까?
지금 너희 모퉁이에 있어.
그 사과 주스 혼자 마셨어.
아이.
그만하라고 했잖아.
여긴 들어오면 안 돼.
달아나. 그 녀석은 인간이 아니야.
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 어디 어디 숨었니? 나무 뒤에 숨었다.
Our allies' hero has fallen.
여보세요? 죄송한데 도대체 지금...
나 메리야. 지금 너희 집 앞에 있어.
여보세요?
나 메리야. 지금 이 뒤에 있어. <laughs> 아니야, 그쪽이 아니라 이쪽이야. <laughs> 아니, 이쪽이라니까. <laughs> 안녕, 나 메리야.
Our allies' hero has fallen.
나랑 같이 놀지 않을래? 헨이야? 나 메리야. 나랑 같이 놀자. 지금 쓰레기장에 있어.
나 그 사과 주스 혼자 마셨어.
그만하라고 했잖아.
어디 어디 숨었니? 나무 뒤에 숨었다.
Our allies' hero has fallen.
여보세요? 누구 찾으시는 거예요?
나 메리야. 지금 너희 골목 모퉁이에 있어.
아이.
여보세요. 죄송한데 도대체 지금...
나 메리야. 지금 너희 집 앞에 있어.
여긴 들어오면 안 돼. 여보세요?
나 메리야. 지금 이 뒤에 있어. <laughs> 아니야, 그쪽이 아니라 이쪽이야. <laughs> 아니, 이쪽이라니까.
놀이 끝. 나 그만할래. 가자, 얘들아.
안녕, 나 메리야. 나랑 같이 놀지 않을래?